일단은 정수기 설치하고 나서 안에서 소음 난다는 분들이 계신데 그 소음의 원인과 그 해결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그 냉각수 붓는 방식하고 똑같은데 일단은 양쪽을 잡고 뒤로 제껴서 뚜껑을 열어 주시고요. 그다음에 뒤쪽에 보신 볼트가 있습니다. 볼트를 제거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스트로폴 제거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여기가 이제 호수 물 들어가는 위치, 나오는 위치인데 요거를 먼저 제거를 하시는데 요 하얀 플라스틱 부분 동그란 거를 누르면서 뒤로 제껴 주시면 쉽게 빠집니다. 그리고 요 클립 자체를 안쪽으로 잡으시고 눌러 주시면은 이렇게 체결이 해결이 되고요. 꺼내실 때는 여기를 잡으시고 같이 위로 당겨 주시면 쉽게 빠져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뒤로 제껴 보시면 안쪽에 보시면은 저렇게 케이블 타이가 있을 거예요. 그 케이블 타이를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 케이블 타이 때문에 소음이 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뭐 이게 어디 요렇게 체결이 돼 있던 건데 요게 끊어져서 그런 건데 요건 없어도 무관해요. 사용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고요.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은 케이블 타이 요런 게 있는데 요거는 제거를 해 주셔도 돼요. 뭐 이게 없다고 해서 문제 제품에 이상이 있거나 작동이 이상이 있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또 한 군데 보실 게 요 안에 요게 돌아가는데 요 안에 케이블 타이가 걸릴 수도 있어요. 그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요런 식으로 보시면은 케이블 타이가 저 안쪽에 걸려 있죠. 요게 걸려서 소리가 또 나는 경우도 있어요. 요런 거, 요것도 제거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안에서 소음 나는 거는 원인이 거의 이거기 때문에 요렇게만 하시면 소음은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빼셨으면, 그리고 또 한번 보셔갖고 이물질 있으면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역순으로 조립을 해주시는데 꽉 누르시고, 그리고 빠져있던 연결 부위를 체결하시고
정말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죠.
끝까지 밀어 주셔야 돼요. 그럼 이제 요거는 끝났고 이제 역순으로 조립을 해주시는 거예요. 또 스트로폴 피시고 요거 닫으시고,
떠오르는 명불허전 마약 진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뚜껑 해서 닫으시면 끝납니다. 감사합니다.